기가지니, 티비 좀 켜줘. 기가지니, 고마워. 난센스 퀴즈 실행. 기가지니, 기가지니, 너 별로다. 안 할래. 기가지니, 나가기. 나가기.
You changed my destiny. 우시지 않을 거예요. 생카. 배우 이연희에서 나 이연희.
자연스럽게 해야 돼.
음, 이건 살 안 쪄.
맞아. 왜냐면
기름에 튀기지 않은 <laughs> 생라면이거든. 네. 네, 선생님. 네. 혹- 혹시 압축해 보셨어요, 선생님? 네. 네. 응.
사장님이 제일 좋아하는 거.
음.
죽여버린다 내가.
어. 아, 절대 그러지 말아야지를 내가 너무 상기해가지고.
아, 어. 이제 그게 또 입에 배인 거지.
몰라. 미쳤나봐.
자, 문 열게. 알았지? 찍어. 여기 이리로 와야지 카메라. 하나, 둘, 셋.
네 명.
진짜.
안 되면 이상한 사람인데.
몽몽로그.
지금 하고 있어, 우리 찍고 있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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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크림 소맥.
대박. 나 이거.
어, 실패했어.
아, 실패한 거구나. 어, 어.
이게 딱 적, 적당했네.
이것도 할 수 있어.
진짜 이미 섞었는데? 오, 아니야,
아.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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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이거 와, 오!
오.
이것도. 오, 진짜?
오. 술예는 술예는.
아, 이건 안 돼.
내가 섞어서 그런가 봐, 섞어서.
됐어. 어.
이 초무침이랑 이거랑. 파이팅한다.
그렇지. 오!
와.
오!
오!
우와! 이 겹.
와, 밑에서 차올랐어, 진짜. 되면 파란색 막 먹어.
와.
진해져.
장애물 세팅이 점점.
캐리어 끌고 오늘 아침에 내가 만난 걸 진짜.
오, 야, 되게, 되게 이쁘게 나온다. 우와, 멋있다.
응.
다시 얘기해봐.
내가 캐리어 하나 끌고 여기 왔는데.
찍지 말고 다시 다시. 큐.
하람 선생님, 부산에 어떻게 오게 됐어요?
네. 저요. 바퀴 빠진 캐리어 하나 들고 왔어요. 회색 무스탕 입고.
아, 진짜? 어때요?
그날 모두가 저를 노숙자로 봤어요.
<laughs> 야, 너는 진짜 개그인가 보다.
아니.
선생님.